거기가 묘기 부리는 산이에요? 여기 아니고? 거기라고요? 어, 그럼 계획 변경해야 되네. 음, 그럼 바이킹산으로 가야 되네. 바이킹산.
이경희 세흐 시참 못해도 영상은 봐도 돼요.
음, 당연히, 당연히 보셔도 되지요.
김은진 세흐 경희
자, 바이킹산에서 템파밍 하고, 아니다, 아니다. 그냥 바로 가요. 저기로 바로 가요. 자, 여기로 바로 갑시다. 지금 찍으신 대로 바로 가요. 저희 갔다 가면은 또 저기가 묘기 부리는 산이라고요? 왜, 왜 묘기 부리는 산이지?
보토키마레 세흐 탈게 있어서 김은진 세흐 보드 있어서 보토키마레 세흐 묘기 부리는 것도 있어요.
아, 보드도 있고, 아, 점핑대도 있고, 아, 그래서, 어, 묘기 부리는 산이구나. 저 여기 있네요. 자, 록스 의상을 입고 와서만 발견할 수 있나 봐요.